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에 입학하는 성균관대 모의 일 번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성균관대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단기 논술 특강 안내해 드릴게요. 여러분 논술 보시기 전에 논술의 기초를 쌓아야겠죠. 출제 경향도 알아야겠죠. 그리고 나오는 성향들도 알아야 되겠고 문제 접근 방법도 알아야겠죠. 여러 가지 것들을 익힌 다음에 시험 봐야겠죠. 어, 이거 반드시 들으셔야 됩니다. 유튜브 수학물들이기 게시물 두 번째 참조하면 어떻게 듣는지 나와 있습니다. 자, 문제 들어갈까요? 첫 장 A고 공차가 D인 등차 수열 에이엔의 n번째 항 이렇게 된다는 거 뭐 잘 아는 사실이 되겠죠. 에스엔은 이렇게 된다는 것도 잘 아는 사실이 되겠고, 그 다음에 n개에서 알개를 택하는 조합의 수는 어떻게 되죠? 엔씨알이라고 하죠. 엔피알을 R factorial로 나누면 되겠고, 엔피알이 n팩 나누기 엔 마이너스 알팩이 되겠고, 거기다 알팩 나누니까 이게 엔씨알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양의 정수, 자연수 말하죠. 자연수 n에 대해서 n개 서로 다른 양의 정수로 이루어진 집합 에이원부터 에이엔까지 자연수의 서로 다른 n개로 구성된 자연수의 집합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크기 순으로 쓰면 이제 에이원보다 에이투가 크고 쭉쭉 어, 증가 수열이 된다고 했을 때 서로 다른 두 개의 원소를 뽑는 방법은 엔씨 두 개 있겠죠. 다시 말하면 이분의 n, 엔 마이너스 일 개가 있겠죠. 있는데 이 이분의 n, 엔 마이너스 일 개 수들을 크기가 작은 것부터 차례로 나열했을 때 등차 수열이 된대. 등차 수열. 이분의 n, 엔 마이너스 일 개 수가 등차 수열이 되도록 이 에이엔을 갖고 오래요. 어, 시작부터 좀 골치가 아픈 것 같죠. 그죠? n이 삼일 때는 s가 일, 이, 삼이라 하면 이게 요거 이제 일 더하기가 제일 작은 거 삼이고 이 더하기 삼이 그 다음 작은 거, 그 다음 일 더하기 삼이, 아 이게 죄송합니다. 일 더하기가 삼이고 일 더하기 삼이 사가 되겠고 이 더하기 삼이 제일 크죠. 삼, 사, 오가 되니까 등차 수열이 되겠죠. 이렇게 얻을 수 있다는 것이 되겠고, n이 삼일 때 S로부터 얻은 등차 수열의 합이 삼백이 되는 가능한 모든 집합 S의 개수를 구하고 그 이유를 논하라겠죠. 자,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이렇게 놓으면은 어, 제일 작은 게 요거고 두 번째 작은 게 에이원, 에이쓰리, 제일 큰 게 에이투, 에이쓰리가 되겠죠. 이게 등차 수열을 이루어야 되니까 요거 빼기 요것이 공차가 되겠고 요거 빼기 요게 공차가 되겠죠. 이 수열의 공차를 D라고 놨을 때 D는 요거에서 요거 빼면은 에이원 cancel 되니까 에이쓰리 마이너스 에이투가 되겠고 요거에서 요거 빼면 에이투 마이너스 에이원이 되겠죠. 그럼 세수는 어떻게 되죠? 에이원 되겠고 에이투가 에이원 더하기 D가 되겠죠. 그래서 에이투가 에이원 더하기 D가 되겠고 에이쓰리는 에이투 더하기 D니까 여기다 D를 더하니까 어, 에이원 더하기 이디가 되겠죠. 그래서 그럼 이 등차 수열하면 어떻게 되죠? 지금 세수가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가 세수가 아니라 요게 세수죠. 요거 합하면은 에이원도 두 개, 에이투도 두 개, 에이쓰리도 두 개가 있으니까 다 이게 다 두 개씩 있죠. 요것이 A, 에이원 더하기 D, 에이원 더하기 D 요게 다 두 개씩 있으니까 합은 삼에이, 요거 세 개 합은 삼에이 더하기 삼디인데 두 개씩 있으니까 육에이 더하기 육디가 되겠죠. 요게 이제 합이 육백이라겠죠. 그래서 에이원 더하기 D가 백이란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러면 에이디가 자연수니까 일, 구십구, 이, 구십팔부터 해서 구십구, 일까지 총 구십구 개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두 번째 문제 들어갈까요?
제시문 삼에서 n이 사일 때 가능한 S로부터 얻은 등차 수열의 합이 이천이십오가 된대요. 가능한 집합 S의 개수를 구하고 그 이유를 논하라겠죠. 자, 아까랑 똑같은 방법으로 할게요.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이렇게 놓겠고, 제일 쬐깐 놈이 에이원, 에이투, 이게 제일 쬐깐 놈, 두 번째로 쬐깐 놈이 에이원 더하기 에이쓰리가 되겠고, 제일 큰 놈은 에이쓰리, 에이포가 되겠고, 두 번째로 쬐깐, 두 번째로 큰 놈은 에이투 더하기 에이포가 되는데, 어, 이제, 이제 두 개 남았죠. 지금 사 씨투가 육이 된데, 여섯 개가 있는데, 제일 쬐깐 놈 두 개랑 제일 큰 놈 두 개 썼는데, 어, 중간 놈은 요게 에이투 더하기 에이쓰리가 중간인지 에이원 더하기 에이포가 중간 놈인지 알 수가 없죠. 두 개 크기를 비교할 수가 없으니까 두 가지로 나눌게요. 먼저 에이원, 에이포가 작고 에이투, 에이쓰리가 클 때랑, 두 번째 케이스는, 어, 두 번째 케이스는 에이투, 에이쓰리가 작고 에이원, 에이포가 클 때, 이게 두 개로 나눠서 할 건데, 첫 번째 케이스 먼저 해볼게요. 그러면은 요거는 공차가 어떻게 되죠? 요거에서 요거 빼면 에이쓰리 빼기 에이투가 되겠고, 요거에서 요거 빼면 에이포 빼기 에이쓰리가 되겠고, 요거에서 요거 빼면 어, 요렇게 되겠죠. 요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요거에서 요거 뺀 거는 에이포 빼기 에이쓰리니까 아까 나왔죠. 이렇게 나왔고, 요거에서 요거 뺀 거는 어, 에이파이브, 어, 요거 뺀 거는 에이쓰리 빼기 에이투인데 아까 나왔죠. 에이쓰리 빼기 에이투 나왔으니까 공차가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러면 공차가 D가 지금 어떻게 되냐면 요거를 봤을 때 에이투 마이너스 에이원이죠. 그걸 이렇게 쓰겠고, 이 공차 D가 요거를 봤을 때 요게 에이투 마이너스 에이원 되겠고, 에이쓰리 마이너스 에이쓰리 마이너스 에이포인데 에이쓰리 마이너스 에이포가 요거 부호 바뀐 거잖아요. 그러니까 마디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거 마디가 이렇게 되겠고, 그러면은 에이투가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여기서 에이투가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으니까 에이원 A라고 놓으면은 에이투는 어, A 더하기 이디가 되겠죠. A 더하기 이디가 되겠고, 에이쓰리는 에이투에다 D 더하면 되겠죠. 그래서 A다 D 더하니까 A, 어, A 더하기 삼디가 되겠고, 에이포는 에이쓰리에다 D 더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 D 더하니까 A 더하기 사디가 되겠고, 그러면 다 끝났죠. 이 네 개가 지금 요, 요 여섯 개 합이죠. 여섯 개 합을 잘 보면은 에이원도 두 개 있고 에이투도 두 개 있고, 아, 세 개씩 있나요? 에이원이 세 개 있죠. 에이원을 이렇게 세 번 썼으니까 에이원도 세 번, 어, 에이투도 세 번, 다 세 번씩 있겠죠. 여기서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에이포가 다 세 번씩 있으니까 싹 다 다 더한 다음에 세 배 한 게 합이 되겠죠. 그래서 싹 다 더하면은 사에이 더하기 십 디가 되는데 사에이 더하기 구 디가 되나요? 사에이 더하기 구 디가 되는데 요거 세 개씩 있으니까 세, 어, 삼 배를 하겠고, 요 합이 이천이십오라고 문제에서 주어졌죠. 양변을 삼으로 나눌게요. 삼으로 나누면은 사에이 더하기 구 디가 육백칠십오가 되겠고, 육백칠십오가 구의 배수예요. 이게 구의 배수니까 어, 얘도 구의 배수가 되겠죠. 구의 배수가 되는데 사는 구와 서로 서기 때문에, 때문에 A가 구의 배수가 되겠죠. 그래서 A는 구의 배수가 되겠고, 그러면 A를 구 에이 다시로 놨을 때 양변을 구로 나눌게요. 구로 나누면 이게 A 다시로 바뀌겠고, 이게 D가 되겠고, 구 칠에 육십삼, 구 오 사십오, 칠십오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걸 쓰면 A 다시는 D를 쓰면 이제 A가 자연수일지 아닐지 모르니까 D, A-를 쓰면 되겠죠. A-가 일부터 이 해가지고 어, 십팔 하면 이게 칠십이가 되니까 십팔까지 되고 십구 하면 이제 칠십오 넘으니까 안 되겠죠. 이렇게 해서 열여덟 개 가능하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뭐 A-가 일일 때는 A가 구가 되겠고, 어, D가 일이면은 칠십일이 되나요? D가 칠십일이 되겠고, 이런 식으로 다 쓸 수가 있겠죠. 뭐 이거는 안 써도 상관없겠죠. 개수만 세면 되니까 여기서 열여덟 개 나왔죠. 열여덟 개 나왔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케이스, 어, 가운데 있는 두 수 순서가 이렇게 됐을 때 이게 두 번째 케이스가 되겠죠. 공차는 어떻게 되죠? 요거에서 요거 뺀 게 공차, 에이 쓰리 빼기 에이 투, 요거에서 요거 뺀 게 공차, 에이 투 빼기 에이 원이 되겠고, 어, 요거에서 요거 뺀 게 공차가 요렇게 되겠고, 요거에서 요거 뺀 건 앞에서 했고, 요거에서 요거 뺀 것도 앞에서 했으니까 요것만 만족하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러면 요거 D가 이 D인데 요걸 쓸게요. 요걸 쓰면은 에이 쓰리 마이너스 에이 포 마이너스 에이 쓰리가 되겠고, 에이 원 마이너스 에이 투는 여가 있죠. 요놈의 부호가 바뀐 거니까 마디가 되겠죠. 마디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럼 에이 포 마이너스 에이 쓰리가 이디가 되겠고, 그러면 에이 원을 A라고 놨을 때, 에이 원을 A라고 놨을 때 에이 투는 어떻게 되죠? 요 D가 에이 투 마이너스 에이 원이니까 에이 투는 에이 원 더하기 D가 된다, A 더하기 D가 되겠고, 에이 쓰리는 에이 투 더하기 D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 D 더하니까 A 더하기 이디가 되겠고, 에이 포는 에이 쓰리 더하기 이디죠. 여기다 이디 더한 거 A 더하기 사디라는 거 알 수가 있겠고, 그럼 이 등차 수열 합을 또 구해야겠죠. 지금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가 다 세 개씩 있다는 거 알고 있죠. 여기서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가 다 세 개씩 있으니까 이거 깡거리 다 더한 다음에 세 배 한 게 이 등차 수열의 합이 되겠죠. 그래서 깡거리 다 더하면은, 어, 사 에이 더하기, 어, 팔 디인가요? 사 에이 더하기 칠 디인가요? 사 에이 더하기 칠 디가 되겠고, 요거 세 개씩 있으니까 세 배 하겠고, 요게 이천이십오라고 문제에서 주어졌죠. 삼으로 나누면 사 에이 더하기 칠 디가 육백칠십오고, 요거는 이제 사의 배수도 아니고 칠의 배수도 아니에요. 애석하게도 사의 배수도 아니고 칠의 배수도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요거를 이제 나눠봐요. 사의 배수 합과 사의 배수랑 칠의 배수 합으로 이렇게 재주껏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어떤 식으로 하면 되냐면, 어, 칠 더하기 칠이 몇 개 있죠? 칠, 구, 육십삼, 칠, 구, 육십삼, 어, 칠, 육에 사십이하고 삼이 남죠. 그러면은 요게 이제 사의 배수가 되는데 사의 배수가 안 되잖아요. 안 되니까 하나 줄여요. 구십오. 이 칠 더하면은 십이 되겠죠. 이게 사의 배수가 안 되잖아요. 하나 또 줄여요. 또 줄이면 십칠. 이게 사의 배수 또 아니죠. 그래서 칠 곱하기 구십삼하고, 어, 여기다 칠 더하면 이십사가 되는데 이 사의 배수가 됐잖아요. 사의 배수가 됐으니까 요렇게 이제 쓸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사의 배수는 사로 묶고 이렇게 되겠죠. 칠의 배수는 칠로 묶고 이렇게 칠로 묶으면 요 녀석이 칠 케이가 되겠고 요 녀석이 사 케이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사 케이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고, 그래서 A가 칠 케이 더하기 육이 되겠고, 어, D는 구십삼 마이너스 사 케이가 되는데 얘도 자연수고 얘도 자연수가 돼야, 돼야 되니까 K는 영부터 가는 거고 얘는 어, 이십삼까지만 가는 거죠. 이십삼일 때 구십이가 되니까 되겠고 이십사부터 얘가 음수되니까 안 되겠죠. 그래서 가능한 K가 영부터 이십삼이니까 뭐 에이디는 이제 여러분이 구하시면 되는데 아무튼 요거의 개수가 이십사 개니까 이십사 배가, 이십사 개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어, 일 번에서 열여덟 개 나왔고 이 번에서 이십사 개 나왔으니까 가능한 건 총 사십이 개가 답이 되겠죠. 자, 일 번과 이 번에서는 이제 n이 삼일 때랑 n이 사일 때 있는데 n이 오부터는, 오부터는 어, 그 등차수열이 되는 게 없지롱, 그걸 보이래요. 없지롱 이걸 보이라겠는데 n이 오보다 클 때는 조건을 만족하는 집합 S가 존재하지 않으면 보이고 그 이유를 논하라겠죠. 요거는 조금 어렵겠죠. 근데 이제 몇 번 쓰다 보면 쉬워요. 그래서 이렇게 되겠고 S를 이제 n개라고 놓고 이렇게 차례대로 놨을 때 제일 작은 게 이거, 두 번째로 작은 게 이거, 제일 큰 게 이거, 두 번째로 어, 큰 게 이렇게 되는데 공차는 어떻게 되죠? 요거에서 요거 빼면 에이 쓰리 빼기 에이 투가 되겠고 공차는 요거에서 요거 빼니까 어, 에이엔 마이너스 일 빼기 에이엔 빼기 이가 되는데 그러면은 지금 요거, 요거를 다시 쓰면 이제 이렇게 되겠죠. 에이 투 더하기 에이엔 더하기 에이엔 빼기 일이 에이 쓰리 어, 더하기 에이엔 빼기 이가 되는데 n이 육보다 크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네 개가 다 다른 수라는 거 금방 알 수 있어요. 육보다 크면 이게 오 이상이고 얘가 사 이상이니까 얘랑 같을 수가 없죠. 같을 수가 없고요. 이 네 개가 다 다른데 어, 다른 두 수의 조합이 같으면은 지금 두 개씩 두 개씩 더한 건 등, 어, 점점 커지는 등차 수열이 돼야 되는데 어, 이거 같은 게 나오면 안 되겠죠. 같은 게 나오면 안 되니까 n이 육 이상이면 여기서 모순이 되죠. 모, 모순이 되겠고 이제 오만, n이 오일 때만 오일 때만 이제 없다는 거 보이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n이 오일 때 살펴보는데 어, n이 오일 때는 이게 제일 쬐깐 놈, 이게 이제 두 번째로 쬐깐 놈, 제일 큰 게 요거, 요거고 두 번째로 큰 놈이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겠고, 공차는 요거 빼기 요거니까 이렇게 되겠고, 요거 빼기 요거 공차니까 이렇게 되겠고, 그러면 에이엔을 쓰면 어떻게 되죠? 에이원은 에이원, 에이투는 에이투, 에이쓰리는 에이투 더하기 D가 되겠고, 어, 그 다음에 에이, 에이포는 어떻게 되죠? 에이포는 에이쓰리 더하기 D잖아요. 에이포가 에이쓰리, 에이쓰리 더하기 D가 되는데 여기가 에이쓰리니까 여기다 D 더하면 A 더하기 이디가 되겠고 에이파이브는 에이파이브가 되겠고, 어, 그러면은 가장 두 수의 합이 작은 수 두 개가 어떻게 돼요? 제일 작은 게 에이원 더하기 에이투고 두 번째 작은 게 에이원 더하기 에이투 더하기 D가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세 번째 작은 수는 여기서 이미 D를 더했으니까 세 번째 작은 수는 에이원 더하기 에이투 더하기 이디가 돼야 되는데 세 번째 작은 수는 둘 중에 하나죠. 요거 더하기 아니면 요거 아니면 요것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 두 개 더한 게 얼마죠? 이에이투 더하기 D가 되겠고, 아니면 요렇게 더하면 아 요렇게 되는 게 세 번째로 작은 수, 세 번째로 작은 수는 요거 아니면 요것이 되겠죠. 요것이 되니까 에이원 더하기 에이파이브가 되겠죠. 세 번째로 작은 수는 요거 아니면 요것이 되겠고, 그러면 요게 이제 요거일 때랑 요거일 때랑 요게 요거일 때랑 하면 되겠죠. 에이 투 더하기 에이 쓰리는 어떻게 되죠? 에이 투 더하기 에이 쓰리는 어, 지금 요거 더하기 요거니까 이 에이 투 더하기 D가 되겠고, 그 다음에 요거 두 가지로 나눠서 하면 되는데, 첫 번째 경우는 어떻게 되죠? 첫 번째 경우는 요거랑 요거랑 같으니까 에이 투 하나 지우고 D 하나 지우면 에이 투가 에이 투가 어, A, 지금 에이 투가 에이 투가 에이 원 더하기 이디가 되겠죠. 에이 원도 요거랑 요거랑 같다 해서 에이 투가 에이 원 더하기 이디가 되겠고, 에이엔을 다시 쓸게요. 다시 쓰면은 에이 원이고 에이 투를 이렇게 쓰겠고, 이거 에이 투를 이렇게 쓰겠고, 세 번째가 에이 투 더하기 D였으니까 여기다 D 더한 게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에이 투 더하기 이디니까 어, 요거 더하기 이디가 이렇게 되겠고 에이 파이브가 되겠죠. 이 두 수합을 작은 수대로 다시 한번 써볼게요. 그럼 제일 작은 게 이 에이 원 더하기 이디가 되겠고, 두 번째가 이 에이 더하기 어, 삼, 어, 이게 이 에이 더하기 이디, 이 에이 더하기 삼 디가 되겠고, 이 에이 더하기 사 디가 되겠죠. 공차가 이제 D라는 거 알겠죠. 그 다음에 이 에이 더하기 오 디, 이 에이 더하기 육 디, 이 에이 더하기 칠 디가 다 있죠. 그래서 요 네 개로만 이렇게 짝짝짝, 어, 짝짝짝 이렇게 한 게, 요 네 개로만 한 게 여기까지가 공차 수, 등차 수열이 되죠. 공차가 D인 등차 수열이니까 그 다음 두 수는 어떻게 되죠? 그 다음 두 수는 음, 그 다음 작은 거는 이제 요 네 수로 된 건 다 썼잖아. 다 썼으니까 그 다음 작은 수는 요것이 되겠죠. 요것이 되겠고, 그 다음 작은 수는 요게 됐죠. 에이 파이브 빼고 이 네 개로 그 조합할 수 있는 것은 다 여기다 썼기 때문에 그 다음 작은 수는 요거고 그 다음 작은 수는 요거랑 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다음 작은 수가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파이브가 되겠고, 이거는 이제 여기 이 에이 더하기 칠 디니까 그 다음 수가 이 에이 더하기 팔 디가 되겠고, 그 다음 작은 수는 에이 원 더하기 아, 에이 투 더하기 이렇게 되니까 요거 더하기 요거니까 이, 어, 이 에이 원 더하기 이 디에다 에이 파이브 더한 거죠. 요거 더하기 요것이 두, 그 다음 작은 수가, 그 다음 큰 수가 되니까 이렇게 되겠고, 여기다 이제 공차 D를 더해서 이 에이 더하기 구 디가 되는데, 그러면 여기서 에이 파이브를 구하면 어떻게 되죠? 에이 파이브를 구하면 에이 원 더하기 팔 디가 되잖아. 에이 원 더하기 팔 디가 되는데, 여기서 에이 파이브 구하면 에이 원 더하기 칠 디가 되죠. 에이 원 더하기 칠 디가 되니까 모순이 되죠. 이 두 값이 다르니까 모순이 되는데, 이 값이 왜 모순이 되냐? 이런 다섯 개 수가 없다는 거죠. 없다는 거고, 두 번째 케이스 하나 더 남았죠. 두 번째 케이스는 에이 오가 어, 에이 투 더하기 삼 디가 되는 경우죠. 두 번째 케이스가 어, 요거랑 요거랑 같으니까 요거 캔슬 시키면 에이 파이브가 에이 투 더하기 삼 디인 경우인데, 그럼 이제 에이엔을 차례로 쓰면 아까 이렇게 차례로 쓴 게 여기가 있었죠. 여기 있었는데 요것만 바꿨으면 되죠. 요것만 바꿨으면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투 더하기 D, 에이 투 더하기 이 디, 에이 투 더하기 삼 디가 되는데, 어, 그러면 두 번째 항이랑 다섯 번째 항이랑 요거 더한 거랑 어, 세 번째 항이랑 네 번째 항 더한 게 같죠. 요거, 요거 더한 게 이 에이 투 더하기 삼 디고 요것도 이 에이 투 더하기 삼 디가 되죠. 요거랑 요거랑 같으면 안 되죠. 이게 두 수의 합은 등차 수열 점점 어, 이렇게 바뀌는 등차 수열이 되는데 두 개가 같으면 모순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경우도 여전히 모순이 되겠죠. 그래서 n이 오보다 클 때는 절대로 존재하지 않다, 않다는 것을 증명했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친구하면 성균관대가 눈에 보이실 것입니다.